안녕하세요. 간편하게 먹는 지식 이건모지입니다. 이천십오 년 미국 유명 잡지 패스트 컴퍼니에서 선정한 가장 혁신적인 기업으로 애플과 알리바바를 제치고 일 위를 차지한 기업이 있습니다. 그 기업이 바로 온라인 안경 유통업체 와비파커입니다. 그렇다면 와비파커는 어떻게 애플과 알리바바를 제치고 혁신적인 기업으로 선정되었을까요? 와비파커의 창업자는 닐 블루멘탈, 데이브 길보아, 앤드류 헌트, 제프 레이더 등 네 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중 데이브 길보아는 칠백 달러짜리 안경을 태국 배낭여행 도중 잃어버리게 됩니다. 길보아는 여행을 마치고 미국에 돌아왔지만 학생인 탓에 새로 안경을 사기 어려웠습니다. 시력이 나빠 학업에 지장이 생길 정도였지만 비싼 가격 때문에 한 학기 동안 안경 없이 지내게 됐습니다. 그들은 플라스틱 위주의 비싼 재료도 아니고 제작 공정이 복잡할 것도 없으며 대량 생산이 가능한 안경이 왜 아이폰만큼 비싼지에 대해 의문을 품게 됩니다. 이 작은 의문에서 시작되어 당시 네 명의 동기들은 안경시장의 구조에 대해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오백 달러가 넘는 안경시장의 대부분을 룩소티카 그룹이 지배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룩소티카 그룹은 샤넬, 프라다, 레이밴 등 무려 오십여 개의 메이저 브랜드의 안경테 사용 권리를 가지고 있으며 디자인, 제작, 판매, 유통까지 모든 부분을 독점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룩소티카는 미국 안경시장을 팔십 퍼센트가량 독점 점유하며 높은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레이밴의 경우 이십 달러에 불과했던 안경이 천구백구십구 년 룩소티카가 인수한 후엔 가격이 백오십 달러로 일곱 배 이상 상승했습니다. 룩소티카는 독점적인 지위를 바탕으로 높은 마진율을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와비파커는 안경은 비싸며 온라인에서 안경을 못 산다는 고정관념을 깨뜨리고자 안경업계 최초로 온라인을 통한 판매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직접 안경을 써볼 수 없는 온라인 스토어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와비파커는 home try-on 방식을 도입했습니다. Home try-on이란 소비자가 홈페이지에서 자신의 마음에 드는 안경 다섯 개를 고르면 와비파커에서 다섯 개의 샘플 안경을 집으로 배송해주고 오 일 정도 안경을 돌아가면서 착용해본 소비자가 마음에 드는 안경을 선택해 회사로 다시 돌려보내면 약 이 주 뒤 맞춤 안경을 배송해주는 시스템입니다. 물론 이 과정에서 발생되는 모든 배송비는 와비파커가 부담합니다. 이 방식을 통해 소비자는 온라인 주문으로도 편안하고 오랜 시간 동안 자신에게 맞는 안경이 무엇인지 충분히 경험해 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됩니다. 와비파커는 자체적인 소비자 조사 결과 소비자들은 백 달러가 넘으면 제품이 비싸다고 인식했고 구십구 달러의 경우 싸구려 느낌이 나거나 할인 제품이라는 이미지를 심어줄 수 있기 때문에 구십오 달러로 가격을 설정했습니다. 구십오 달러가 제품에 대한 신뢰도나 가격에 대한 심리적 저항선을 낮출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해 일부 이익을 포기하면서까지 가격을 맞췄다고 합니다.
미국 패션 잡지사 지큐가 와비파커를 안경계의 넷플릭스라고 부른 지 사십팔 시간 만에 웹사이트에 엄청나게 많은 방문객들이 몰렸으며 주문도 폭주했다고 합니다. 상위 열다섯 개 모델은 모두 품절됐고 갑자기 주문이 몰리면서 대기자 명단만 이만 명에 달했습니다. 와비파커는 이로써 웹사이트 개설 삼 주 만에 일 년 목표 매출액에 도달할 수 있었습니다. 블루멘탈은 당시를 회상하면서 매우 당황스러운 순간이었다. 물량이 모두 동났지만 품절 버튼을 미처 만들지 못했고 주문이 밀려 한참을 기다려야 했던 고객들에게 일일이 상황을 설명하고 사과하는 이메일을 발송했다. 그때의 경험을 통해 향후 고객 서비스 방침을 세울 수 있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에이알 기능을 도입해 집에서 소비자들이 가상으로 안경을 써볼 수 있는 기능을 만들었습니다. 이 가상체험 앱은 안경테의 이미지를 소비자의 실제 얼굴 이미지에 겹치도록 해 실제 썼을 때의 느낌을 그대로 재현해줍니다. 와비파커는 모든 사람이 볼 권리가 있다고 말하며 전 세계에 안경을 구매하지 못하는 저소득층 칠억 명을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안경을 기부할 경우 생산성과 교육 수준이 삼십오 퍼센트까지 향상될 수 있다는 전문가들의 분석에 따라 와비파커는 안경을 하나 팔 때마다 동일한 금액을 저개발 국가에 기부하는 Buy a Pair, Give a Pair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와비파커는 학생 때 안경이 비싸 구매하지 못했던 자신들의 경험이 창업의 시작이 되었듯 경제적으로 어려워 안경을 구매하지 못하는 칠억 명의 사람들을 위한 기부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으며 시력검사 기술과 안경 판매 방법을 전수해 개발도상국에서 직접 안경을 판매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와비파커는 사회적 기업으로도 인정받으면서 비코프 인증까지 받았으며 창업 칠 년 만에 기업 가치는 한화로 약 일조 이천억 원 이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